댓글이 달리면서 겉보기에는 뭔가 이 상품이 굉장히 관심이 많고 판매가 되는 것처럼 보일 수 있잖아요. 소비자도 어쨌든 판매자한테 연락을 해서 컨택이 이루어지니까 좀 더 판매나 뭐 또 홍보에 용이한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.
공동구매로 하면 가격을 다운시킬 수 있다. 이렇게 이제 소비자의 뇌리에 그냥 기각이 돼 있어요. 그러니까 공동구매의 효과가 별로 없음에도 불구하고 공동구매인 것처럼 소비자가 느끼게 하는 것이죠.
법을 집행하는 단계에서 계속적으로 그런 사업자가 불법을 저지르고 있는지를 모니터링하는 게 훨씬 더 중요한 것 같아요.
특히 법 집행하는 이제 규제기관으로서 공정거래위원회가 제대로 역할을 하려면요, 케이스가 많이 쌓여야 됩니다.